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입니다. 와, 여러분 날씨 너무 덥죠? 진짜 날씨가 미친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집인데도 너무 덥고 습해서 에어컨을 틀었는데 그래도 막 얼굴에 열감이 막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덥고 습한 여름에 꼭 필요한 올리브영 여름 추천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나오는 제품들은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렸던 제품들이고요. 필히 2번 이상 재구매한 총 9가지 제품들을 갖고 와봤어요. 너무 좋아서 가져온 여름 베스트셀러들인데 영상으로만 보시면 효과 전달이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직접 써보실 수 있도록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유익하게 봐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고! 자, 먼저 첫 번째 제품입니다. 여름하면 역시 자외선 차단제가 생각이 날 수밖에 없죠. 특이한 선 제품을 하나 준비해봤어요. 식물나라 산소수 워터프루프 선스프레이 제품입니다. 저는 이번 여름은 이상하게 이 팔 부분이 너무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런데 선크림이나 선 스틱 제품을 막 팔에도 이렇게 발라주기엔 좀 끈적함도 많이 느껴지고 팔이 너무 허옇게 백탁이 일어나는 것 같고 그래서 몸에 사용하기 좋은 선 제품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찾게 된 제품이에요. 이름처럼 선스프레이죠. 열심히 흔들어서 필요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촤라락 촤라락 뿌려주면 너무 손쉽게 몸에도 선 제품을 사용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몸에 선크림이나 선 스틱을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끈적함이 덜하고요. 백탁 현상이 없기 때문에 막 몸에 하얗게 일어나거나 이런 거 없어요. 사용하고 났을 때 오히려 어? 잘 뿌려진 거 맞나? 하는 느낌이 들 정도? 그리고 무엇보다도 마음에 들었던 건 확실히 뿌리고 났을 때 이 보송보송한 느낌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거기다가 SPF 자외선 차단율이 굉장히 높아요. 야외에 장시간 오래 있어야 할 때, 또 워터프루프 제품이기 때문에 요즘 골프 또 자주 나가시잖아요. 야외 스포츠 하실 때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이게 분사형이잖아요. 이렇게 치릭한 <laughs> 네, 그런 드라이샴푸 사용하는 분사력을 갖고 있어요. 사용하고 나면 좀 이렇게 뿌옇게 연기가 막 일어나거든요. 막혀있는 실내에서 뿌려주는 것보다는 좀 환기가 잘 될 수 있는 공간에서 뿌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 1+1 기획 세트로 구매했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팔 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몸에 사용할 선 제품 찾고 계신 분들은 이것도 추천드릴게요. 개인적으로 식물나라 선크림들을 너무 만족스럽게 다 잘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도 아주 믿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여러분, 이 제품 너무 오랜만에 가져오지 않았어요? 제 영상 최다 출연템이자 단골템인 모두가 아실 그 제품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 moisturizer 제품이에요. 저는 직업 특성상 사용해보게 되는 기초템이 정말 많거든요. 여름만 되면 일단 손이 가장 잘 가는 제품이 바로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토너라서 여름 추천템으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약간 봄 하면 벚꽃이 생각나듯 여름 하면 저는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토너가 생각날 정도거든요. 요즘 날씨가 정말 습하잖아요. 높은 온도에 습기까지 더해지니까 확실히 피부도 자극을 받아 그런지 저는 붉은기랑 입 주변에 작은 트러블들이 잘 일어나거든요. 이때 제가 꼭 찾는 제품이 바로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토너입니다. 이번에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이랑 제가 또 잘 쓰고 있는 이 믹순 순디 병풀 에센스랑 이렇게 두 조합으로 같이 사용해줘 봤거든요. 두 제품 다 워낙 진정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갖고 있어서 꿀 조합으로 사용해줘도 너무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먼저 이 어성초 스킨은 요즘 제가 욕실에 두고 세수하자마자 이렇게 바로바로 뿌려주고 있거든요. 이게 진짜 포인트예요. 우리 세안하고 나면 딱 그 건조함이 느껴지는 모먼트 있잖아요. 그때 뿌려주는 게 바로 포인트입니다. 건조함이 느껴지기 전에 바로 뿌려주는 거. 이거 하나만으로도 간편하게 수분 충전 그리고 진정까지 해결해줄 수 있어서 진짜 너무너무 간편하고 좋아요. 특히 여름에는 덥고 습해서 수분 충전에 소홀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이때 수분을 뺏기게 되면 피부가 더 민감해지고 트러블이 날 수 있어서 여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형의 토너로 수분 공급을 해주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제품은 이렇게 뿌리는 스프레이형이에요. 저는 간편한 토너 미스트로도, 닥토할 때도, 바디 미스트로도, 또 스킨팩용으로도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까 이 두 가지 조합을 잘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어성초 토너로 한번 수분 충전을 쫘라락 해주고 저는 지금 미스트 공병에다 넣어놓고 사용하고는 있는데 손에 직접적으로 에센스를 묻혀서 흡수시켜도 좋고 이렇게 간편하게 뿌려서 조금 더 농축된 진정 효과를 주면 정말 가볍고 빠르게 수분 진정 효과를 아주 효과적으로 피부에 전달해줄 수 있어요. 제가 또 이렇게 이 두 가지 꿀 조합으로 영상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헤이네이처에서 이렇게 광고 제안을 주셔가지고 세일 소식까지 함께 전달드릴 수 있게 됐어요. 8월에 이 헤이네이처 어성초 스킨이 올영픽으로 선정되어서 이렇게 기획 세트가 출시됐습니다. 저는 어성초 토너를 이만큼이나 사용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구성이 진짜 괜찮아요. 어성초 스킨과 어성초 한지 마스크가 같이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이 한지 마스크 제가 영상에서도 종종 보여드렸었죠? 지금 같은 때 냉장고에 살짝 넣어놨다가 열이 오른 피부에 얹어주면 진정 쿨링 효과가 아주 대박인 마스크팩입니다. 거기다가 이 어성초 토너를 뿌려주면 아주 금상첨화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함께 들어있는 기획 세트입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실제로 구매해서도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이게 할인을 생각보다 그렇게 자주 하지 않아요. 근데 이번 8월 한 달간 이 기획 세트 구성으로 무려 15%나 할인된다고 합니다. 올 여름 자외선 자극으로 피부가 많이 예민해지신 분들, 무더운 날씨에 트러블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기획세트 할인 기회 때 꼭 사용해보세요. 더불어서 제 영상 단골템인 만큼 아직 헤이네이처 어성초 토너를 경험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 또 구독자 이벤트도 준비했어요. 이벤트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 꼭 확인해 주시고요. 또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직까지 이 제품을 못 써보셨다. 진짜 나중에 후회하실 거예요. 꼭 사용해보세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또 준비한 제품은 앞서 보여드린 헤이네이처 또 믹순 제품과도 잘 어울리는 크림 제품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아비브 수분초 히알루론 크림 hydrating pot 제품이고요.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영상으로 또 소개해드렸었죠. 이 제품은 정말 수분크림 유목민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크림이고요. 특히 여름철에는 비교적 가벼운 스킨케어 제품들을 찾게 되시잖아요. 근데 저 같은 수부지들은 가벼운 스킨케어를 사용하다 보면 속건조가 느껴질 때도 있고 건조함이 살짝이라도 느껴지면 막 각질들이 올라와요. 이 아비브 크림은 가벼우면서도 그 속건조를 다 케어해줄 수 있을 정도의 엄청난 수분력을 갖고 있습니다. 앞서 제가 사용했던 헤이네이처 어성초 토너, 믹순 병풀 에센스와도 너무나도 궁합이 잘 맞고요. 제형을 또 보시면 watery한 수분 크림인데 또 젤 타입이에요. 그래서 발림성도 굉장히 부드럽고 이렇게 쓱쓱 펴발랐을 때 흡수력도 정말 좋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한두 번만 사용해보셔도 알 거예요. 딱 사용하면 피부가 아주 탱탱하게 수분감이 뭔가 꽉 찬 듯이 케어되는 느낌이 확실하게 드실 겁니다. 걷다가 그냥 사용해줘도 살짝의 쿨링감이 들기는 하는데요. 또 냉장고에 살짝 넣어놨다가 사용해주면 그 쿨링감이 더 극대화되잖아요. 쿨링감이 극대화되면 진정 효과에도 완전 좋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뭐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저는 특히 지금 같은 여름철 스킨케어용으로 사용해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철에 사용할 수분크림 찾고 계신다. 요거 꼭 사용해보세요. 저번 영상은 광고였는데 이번 영상은 광고 아니거든요. 근데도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름철 베스트 제품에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것도 예전에 몇 번 보여드렸던 제품이에요. 여름철 저의 필수템이기 때문에 갖고 왔습니다. 짠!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피니쉬 세팅 오일 페이퍼 제품이에요. 저는 얼굴에 유분감이 많이 올라오는 지성 피부잖아요. 특히나 여름철에는 베이스 해줄 때도 마찬가지고 스킨케어 해줄 때도 마찬가지고 이 유분감 뜨는 걸 정말 잘 잡아줘야 돼요. 그럴 때 가장 간편하게 유분감을 정리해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기름종이 오일 페이퍼입니다. 일단 이 케이스 자체 내에 이렇게 거울도 달려있고요. 그냥 기름종이만 이렇게 사용하는 게 아니고 퍼프가 들어있어요. 기름종이를 딱 찍어서 유분감 뜨는 얼굴 부분 어디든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주기도 좋고, 다 사용하면 이 기름종이만 버리고 또 새로운 기름종이 딱 찍어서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위생적이고 너무너무 간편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베이스 메이크업 해주기 전에 특히 코 부분, 이마 부분, 눈 주변 유분감을 제거해주고 베이스 메이크업 해주면 밀착력도 훨씬 높아지고 확실히 그 이후에 유분감이 덜 떠요. 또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립 리뷰 찍을 때 입술에도 유분감 올라오고 또 입술 안쪽에는 수분감이 이렇게 머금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립을 발라도 립이 이렇게 예쁘게 발리지 않아요. 그래서 그럴 때도 입술 유분감 한번 정리해주고 립을 꼭 바릅니다. 수정 화장할 때도 뜬 부위에 이걸로 살짝 유분감 정리해주고 쿠션 혹은 파우더를 사용해 주시면 수정 화장도 아주 위생적이고 지속력 있게 사용해 주실 수 있어요. 걷다가 올리브영에서 구매하면 이 리필이 더 증정이 되거든요. 저같이 이렇게 유분감이 많이 올라오는 여름에 더욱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같이 한번 갖고 와봤어요. 자, 그리고 다음 제품은 개인적으로 이 제품도 앞서 보여드린 이 투쿨포스쿨 오일 페이퍼랑 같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루나의 프로 포토 피니셔 2호 블러 파우더 제품입니다. 이거는 제가 메이크업 영상에서 한번 언급했을 거예요. 와, 진짜 저의 여름 메이크업 치트키? 템으로 요거를 꼭 뽑고 싶어요. 저는 기존 리뉴얼 전 제품도 사용했었거든요. 케이스도 리뉴얼되고 입자 자체도 더 고와지고 전 거에는 이렇게 보호 캡이 없었는데 이번에는 보호 캡이 생겨서 손톱에 긁히고 딴 데 찍히고 이런 걱정이 없어져서 일단 케이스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름이 블러 파우더잖아요. 사용해주고 나면 피부가 필터 씌운 듯이 보송하고 화사하게 피부 표현을 만들어줍니다. 유분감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제품들은 많아요. 하지만 얘처럼 피부를 이렇게 뽀얗고 화사하게 밝혀주는 파우더는 별로 없어요. 파우더 단계에서 이 제품을 사용해주면 진짜 피부 표현 자체가 너무 뽀샤시하고 예쁘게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거 수정 화장용으로 너무 추천드립니다. 이 투쿨포스쿨 오일 페이퍼로 유분감 잡아주고 파우더로 그 수정하고 싶은 부분에 딱 찍어주면 그 부분이 언제 그랬냐는 듯 한 톤 up되는 느낌이 있어서 굳이 쿠션 바르지 않아도 이걸로도 충분히 수정 화장 해줄 수 있어요. 이마 부분, 또 코 부분, T존 부분에도 활용해주기 좋고요. 저는 이 팔자가 되게 짙어요. 이 팔자 부분이 살짝 밝혀지면서 조금 없어져 보이는 느낌도 들고 유분감도 확실히 잡아주고 진짜 너무 괜찮은 제품이에요. 보송한 마무리감의 파우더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수정 화장용 파우더 찾으시는 분들도 이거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요즘 저의 최애 파우더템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여름은 또 데오드란트의 계절이잖아요. 저는 상황별로 두 가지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서 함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데일리 그리고 땀냄새 걱정일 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크리스탈 바디 데오드란트 롤온 제품이고요. 이렇게 미스트도 있고 스틱 제품도 있어요. 근데 사실 저는 이 롤온 제품에 제일 손이 잘 가더라고요. 이렇게 사용을 해주면 액체가 묻어나오는 형태입니다. 액상형이기 때문에 좀 말리는데 시간은 들기는 하지만 땀을 억제시켜준다라는 느낌보다는 땀 냄새를 안 나게 억제시켜주는 느낌이에요. 여름에 땀 흘리고 나면은 액취라 하나요? 그런 좀 쾌쾌한 냄새가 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께 되게 추천드리고요. 땀 냄새 억제하는 제품들 중에는 향이 강한 제품들이 많거든요. 이 제품은 특이하게 무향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무향이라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또 롤온 제품의 액상형이다 보니까 쿨링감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그래서 사용하고 나면 되게 시원하다라는 느낌도 들거든요. 그리고 끈적임도 거의 없는 편이고 샤워하고 나서 너무 습하지 않은 곳에서 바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롤온 제품이다 보니까 사용하시고 나서는 잘 닦아서 위생적으로 보관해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요거는 여름철에 땀 냄새 걱정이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데오드란트. 그리고 제가 좀 가장 오래 사용한 데오드란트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니베아 데오드란트 스틱 엑스트라 화이트 제품이고요. 얘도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예요. 하지만 저는 이 엑스트라 화이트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렇게 스틱 제품이에요. 딱 사용했을 때 약간 하얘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나시 입었을 때 겨드랑이랑 팔 부분 색깔이 다를 때가 있잖아요. 약간 거무튀튀한 느낌? 또 제모하고 나면 그 부분이 붉어져 있거나 좀 색이 다를 때가 있는데 그 거무튀튀한 느낌을 조금 커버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평소보다는 확실히 땀이 좀 덜 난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뽀송함도 되게 오래가고 흡수도 되게 잘 되고 하얘진다고 해서 옷에 묻어나거나 그런 것도 거의 없고요. 저는 그래서 주기적으로 여름철만 되면 이 제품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요거는 좀 향이 있어요. 은은하게 꽃향 같은 게 좀 나는데 이 부분은 조금 호불호가 나뉠 수 있겠죠? 가장 좋아하는 데오드란트 제품 두 개를 가지고 왔고요. 이건 땀 냄새 억제용, 좀 신경 쓰일 수 있는 부분을 좀 환하게 밝혀주면서 땀 억제에도 도움을 주는 데오드란트. 상황에 맞게 한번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도 이거 요즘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냉감 테라피 아이스 데오시트 제품이에요. 제가 최근에 올리브영에서 발견했고요. 비슷한 제품으로는 이거를 제가 원래 썼었거든요. 근데 뭔가 이 제품보다 이 제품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 제품으로 올해는 좀 바꿔봤습니다. 생긴 거는 딱 물티슈 같이 생겼는데 땀나는 어디든 이렇게 닦아내주기 너무 좋고요. 저는 특히 여름만 되면 다리 부분에 땀이 정말 많이 나요. 의자 같은 데 이렇게 앉잖아요. 그럼 그 허벅지랑 그 의자 시트 땀이 이렇게 딱 끈적하게 묻어나면서 되게 찝찝하게 땀도 더 많이 나고 이게 너무 싫어가지고 갖고 다니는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특히 이 미스 44 제품보다 조금 더 좋다라는 느낌이 들었던 게 미스 44 제품은 파우더 시트라서 왠지 모를 보송보송함이 좀 남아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보송보송함이 아니고 맨살처럼 조금 더 깔끔하게 닦아내지는 느낌이 들었고요. 뭐 운동하고 나서 이런 목 뒷부분 이런 데도 이렇게 땀 많이 나잖아요. 땀도 닦아내주고 그런 용도로도 사용하기 좋고 해서 여름에 이거 하나 가방 안에 넣어놓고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제 가방에 이 루나 파우더랑 이 아이스 데오시트랑 두 개는 꼭 챙겨갖고 다닙니다. 밖에 나갔을 때 땀 때문에 되게 신경 쓰이시는 분들, 즉각적으로 좀 시원한 느낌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 데오시트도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제형이 느껴지지 않게 냄새와 끈적함을 잘 닦아내주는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어떠한 제품보다도 너무 시원한 느낌이 들어서 그 쿨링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시트입니다. 여름철 추천템으로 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 제품들은요. 역시 여름에 꼭 필요한 제품들이자 저는 평소에도 좀 필요할 때 자주 사용하던 제품들이에요. 바로바로 드라이 샴푸 제품입니다. 이 두 제품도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제가 또 올리브영에서 몇 번을 재구매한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갖고 와봤어요. 그래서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요거 바티스트 드라이 샴푸, 저는 후레쉬 향을 갖고 왔습니다. 일단 이 제품을 다시 말씀드리자면 제가 대학 생활을 영국에서 했는데요. 이 바티스트가 영국 브랜드거든요. 유학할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 샴푸예요. 저는 주로 오전 시간에 샤워를 하는 편인데 이제 오전 운동을 갈 때가 있잖아요. 오전 운동 가기 전에 아침에 딱 일어났는데 두피 떡짐이 느껴질 때, 또 여행 갔을 때도 목욕하기 싫은데 머리 감기 싫은데 한 날도 있잖아요. 머리 감기가 너무 귀찮다 한 날에도 살짝 사용할 때가 많습니다. 뿌리고 나면 머리에 하얀 색깔 가루 같은 게 이렇게 묻거든요. 요거를 이렇게 손으로 문질문질문질 해주면 유분기가 싹 날아가면서 머리도 다시 이렇게 볼륨감이 뽕긋하게 올라와요. 근데 그 분사력이 너무 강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약하지도 않고 딱 중간 정도, 그래서 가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저는 후레쉬 제품을 많이 쓰지만 뭐 오리지널도 있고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향으로 골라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고 휴대용 50ml도 판매됩니다.
근데 그 휴대용이 또 되게 유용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오래 사용하고 있는 드라이 샴푸이자 파우더리한 분사력이 가장 적당해서 제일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같이 갖고 온 이거는 클로란 네틀 노세범 드라이 샴푸 제품이에요. 극지성 두피용이라고 써있거든요. 이 바티스트 제품보다 파우더리함이 훨씬 강해요. 엄청 떡져 있어도 이거 하나 뿌려주면 모발이고 뭐고 다 살아나는 느낌? 그리고 또 쿨링감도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되게 좋은데 단점이라 할 수 있는 부분은 파우더리함이 강하기 때문에 좀 하얀색이 좀 많이 묻어요. 그래서 처음에 좀 이렇게 뿌리고 나면 좀 당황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당황하실 거 전혀 없고 조금 더 오래 문질문질 해주면 또 금방 가라앉으니까요. 평소 두피에 유분감이 정말 많으시다거나 진짜 금방 떡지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께는 바티스트보다는 이 클로란 드라이 샴푸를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 최애 드라이 샴푸이자 올리브영에서 재구매를 정말 많이 한 제품들이에요. 그래서 드라이 샴푸 필요하신 분들은 이 두 가지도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벌써 마지막 제품이 왔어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아, 이거는 제가 생각지도 않고 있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갖고 온 제품이에요. 짠! 멘소래담 쿨 롤온 로션 제품입니다. 이 제품 원래 좀 유명하죠? 빨간 색깔하고 파란색 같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뜨거워지는 롤온 로션이고요. 요거는 조금 쿨링감이 느껴지는 시원한 롤온이에요. 원래는 물파스처럼 운동할 때 힐링감을 줄 수 있는 부분, 평소에 사용할 때 좀 시큰시큰한 부분, 그런 부분에 사용을 해주는 제품인데 오늘 영상의 주제는 여름 추천템이잖아요. 왜 이걸 갖고 왔느냐? 그 용도 말고도 저는 지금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갖고 와봤어요. 여러분, 여름 하면은 모기가 또 생각나잖아요. 근데 제가 모기 알레르기가 있어요. 모기만 물리면 그 부분이 바로 물집이 잡힌다거나 이렇게 물린 자국이 이렇게 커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게 모기 알레르기예요. 모기 물릴 때 여러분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모기 물렸다. 그러면 요거를 착착착 발라놓잖아요. 사용하고 나면 쿨링감이 느껴져서 딱 그 모기 물린 데에 발라주면 긁으려고 손도 잘 안 가고 실제로도 시원해져서 그런지 간지러움이 별로 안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더 빨리 낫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것만 발라주고 가만히 있었을 뿐인데 원래 모기 물리면 바로 물집 잡히는 제 그 피부에 올해는 모기 물린 데 물집 한 번 없이 다 깨끗하게 잘 나섰습니다. 오히려 모기 물린 부분이 되게 빠르게 진정되고 회복되는 느낌이라 여행 가실 때 들고 다니셔도 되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매우 매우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라 한번 같이 갖고 와봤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올리브영에서 꼭 여름 필수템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 8가지를 한번 갖고 와봤고요. 오늘 제품들 중에서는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추천드렸던 제품들이 몇 가지 있는데 또 갖고 온 데에는 아마 이유가 있겠죠? 그만큼 정말 필수적으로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 덥고 습한 여름철 위생적이고 깔끔하고 깨끗하고 상쾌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 위주로 한번 준비해봤고요. 올리브영에서 쇼핑하실 때 오늘 제가 보여드린 제품들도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오늘 영상에 아까 구독자 이벤트도 있었죠. 구독자 이벤트 절대 놓치지 마시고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유익하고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얼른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